이백만 원 정도 되는 택배 박스들을 제가 딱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나면서 어, 어때요 여러분? 어, 너무 어딘데? 장롱면허 탈출 프로젝트를 너무 귀엽죠? 화이트하임 얼려먹는 거에 빠져가지고 살이 정말 많이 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짠! 오늘은 제가 대략 이백만 원 정도 되는 택배 박스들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뿌염을 못했어요. 그래서 보기가 싫게 뿌리가 자라가지고 모자를 한번 써봤습니다. 요거 계속 쓰고 진행해볼게요. 아무래도 시즌 자체가 가을, 겨울이다 보니까 이렇게 부피가 좀 커서 그런지 택배 박스들이 진짜 많이 왔더라고요. 먼저 제가 이번에 신발이랑 가방들을 많이 주문을 했는데 딱 봐도 지금 신발이죠? 이렇게 생긴 모카신이고 제가 사실 요즘 이런 모카신에 완전 푹 빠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중에 모카신이 한 개 더 있을 것 같은데 살짝 디테일도 조금 다르기도 하고 컬러도 얘는 조금 브라운 컬러거든요? 브라운 카멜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얘는 안쪽에 퍼가 이렇게 도톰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 발 시리지 않게 좀 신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완전 한겨울용으로. 그리고 제가 최근에 장롱면허 탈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제가 면허를 한 오, 육 년 전에 땄어요. 스무 살 되자마자 땄으니까 그 정도 됐는데 그 이후로 운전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장롱면허인데 요즘에 운전 연수를 받고 차도 이제 몰고 다니려고 그렇게 준비를 하는데 이게 운전을 해보니까 좀 접지력이 좋고 편한 유연한 신발이 초보인 저한테 딱이더라고요. 아직 뭔가 딱딱한 신발로 신고 하기에는 뭔가 되게 불편해. 일단 요거는 천연 가죽이어가지고 엄청 유연하고 그리고 바닥도 고무로 처리가 돼 있는데 되게 미끄럼 방지가 철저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운전할 때 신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예쁜 신발 이런 느낌으로다가 얘를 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겨울이니까 따뜻한 이런 느낌으로 장만을 해봤고 발등에도 완전히 따뜻하게 촘촘하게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겨울에는 얘를 신고 한번 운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발볼 넓은 사람들도 되게 편하게 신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발볼도 진짜 넓고 발 편한 신발 굉장히 좋아해서 후기 믿고 한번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얘가 걔예요. 바로네. 아, 얘는 모카신이 아니었구나. 얘는 APOA 제품이고 제가 모카신을 두 개를 한 줄 알았는데 약간 비슷한 느낌의 신발이었나 봐요. 모카신은 아니네요. 일단 이렇게 더스트 백 주고 근데 열자마자 새 신발 냄새가 확 난다. 방금 보여드렸던 WETTIA 제품은 양가죽인데 요거는 소가죽이에요. 이렇게 되게 심플하고 좀 미니멀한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되게 멋스럽게 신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주문을 해봤고 얘도 밑창은 이렇게 깔끔하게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는데 조금 더 플랫한 느낌으로 되게 단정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얘는 조금 더 포멀하게 좀 덜 캐주얼하게 신기 좋을 것 같고 얘는 딱 보니까 지금 밑창이 푹신푹신할 것 같거든요. 전체적으로 쿠션감이 약간씩 깔려있는데 뒤꿈치 쪽에 조금 더 도톰하게 잘 깔려있는 느낌이 나고 비교를 좀 해보자면 얘가 살짝 더 카멜 컬러거든요. 그래가지고 디자인도 그렇고 전체적인 무드가 얘는 조금 클래식한 그런 느낌이고 얘는 이런 스티치 디자인도 그렇고 조금 귀여운 느낌이 나거든요. 클래식한 느낌으로 깔끔하게 입어줄 때는 얘 신으면 될 것 같고 약간 귀엽고 러블리하고 캐주얼한 룩 입을 때는 이거 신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비슷해 보일 수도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무드 자체가 워낙 달라가지고 이렇게 한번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 저희 집에 귀염둥이 꿀복이가 오줌을 <laughs> 갈겨버려가지고 박스를 미리 풀어놨거든요. 정확하게 어떻게 읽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한국보다는 미국 쪽에 마케팅이 더 잘 된, 더 유명한 그런 브랜드거든요. 거기서 선물을 보내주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골라봤어요. 보내주신 지는 꽤나 됐거든요? 한 여름에 <laughs> 보내주신 것 같은데 이제야 풀어보네요. 이런 쉐입의 가방이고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어깨에 매주는 건데 근데 이거 가죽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되게 좋다. 그리고 안쪽에는 스웨이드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쪽에 마감도 되게 좋고 파우치도 들어있는데 안감이랑 동일한 소재로 들어가 있고 파우치가 되게 크네? 굉장히 큼지막한 파우치가 들어가 있어서 카메라 넣어도 되겠다. 열려버리면 물건 이렇게 쏟아지기가 쉬우니까 대충 이렇게 묶어가지고 하라고 리본이 있던데 사실은 이 리본을 하는 게 맞을지는 잘 모르겠긴 해. 잘 모르겠다. 저는 솔직히 그냥 대충 묶고 다닐 것 같고 그냥 이런 느낌으로 대충 묶어가지고 저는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아. 내 스타일. 그리고 다음! 이거는 dailyjou에서 가을 겨울 옷을 제가 주문을 해봤는데 너무 귀여운 것들을 제가 가지고 와봤거든요. 짠! 일단 이 가디건은 제가 보자마자 무조건 가져와야겠다 싶었던 건데 이렇게 이런 되게 빈티지하고 러블리한 그런 디자인의 가디건이에요. 색감도 되게 바랜 느낌의 Ivory 컬러 바탕에 꽃무늬가 들어가 있거든요. 뭔가 무드가 되게 포근하고 러블리한 그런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골라봤습니다. 예쁘죠, 여러분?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마음에 들어. 일단은 전체적으로 통이 되게 크거든요? 이거 제가 뭘, 몇 사이즈를 했지? 나중에 더보기란에 첨부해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되게 루즈한 그런 핏이고 오버하게 루즈하게 좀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입기 되게 좋은 그런 핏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제가 딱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나면서 예쁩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 되게 여리여리 빈티지 러블리 이런 느낌이었는데 뭔가 실제로 받아보면 진짜 빈티가 나는 거 아닌지 좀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딱 제가 생각했던 딱 그 상세 페이지 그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 전체적으로 핏이 잡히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렇게 훌렁훌렁 되게 흐물흐물한 흐르는 핏이고 좀 툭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좀 체형도 잘 커버를 해줄 것 같고 이렇게 어깨 라인도 완전 팔뚝 쪽에 가있을 정도로 엄청 오버해서 부해 보이는 느낌도 아예 없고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빈티지한 꽃무늬가 양쪽으로 내려오는 이런 디자인이고 품에도 잡히는 스타일은 따로 아닌 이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어떡해, 너무 마음에 들어. dailyjou에서 또 제가 하나를 주문을 했는데 이번에는 완전 귀염 방구템. 바로 후리스입니다. 후리스인데 도트 무늬의 이런 후리스예요. 너무 귀엽죠? 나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지금. 밀크티 컬러감 바탕에 검정 색깔 도트가 들어가 있는데 도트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좀 작게 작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엄청 부담스러운 느낌도 없고 아, 더워 죽겠는데 한번 입어볼게요. 입어보면 얘도 약간 이렇게 오버핏. 아, 이 모자랑 느낌이 지금 전혀 다른 느낌인데 그래도 제가 지금 이 모자를 벗을 수가 없어요. 지금 뿌리가 너무 극혐이어가지고. 근데 여튼 이런 느낌으로 너무너무 귀엽죠? 이것도 방금 보여드린 가디건이랑 비슷하게 루즈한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귀엽고 아방한 이런 느낌이고 소매랑 이것도 밑단도 하나도 잡아주지 않습니다. 근데 밑단은 이렇게 스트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매주고 싶으면 좀 매가지고 아방하게 연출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굉장히 좀 도톰한데 안감은 이런 느낌으로 돼 있어서 적당한 두께감? 이렇게 잠궜을 때 목도 이렇게 올라오기도 하고 이거 내려서 이런 느낌으로 잠궈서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어. 합격! 미쳤는데? dailyjou? 근데 진짜 너무 더우니까 벗고 갈게요. 아, 죽겠어. 조만간 룩북에서 요거는 좀 자세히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그리고 다음은 요거! 요거는 디자이너 브랜드 노머라는 곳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이번에 이렇게 그 민소매 후리스 같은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 코트나 좀 적당한 두께감의 아우터들을 한겨울까지 입으려면 이런 게 진짜 필요해요. 또 너무 아저씨 같은 거 입으면 조금 그러니까 예쁜 거 사고 싶었는데 노머에서 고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걸로 골라봤거든요. 예쁘죠? 이건 크림 컬러감이고 여기에 NORMOR 이렇게 자수 디테일 들어가 있고 밑에 쪽에 스토퍼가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조금 바람 안 들어오게끔 조여가지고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일단은 이것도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건 진짜 한 해 입고 마는 그런 느낌의 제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진짜 결국에 옷장에 이런 게 남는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선물로 받은 제품이지만 어쨌든 NORMOR 제품을 구매를 하면 디자이너 브랜드다 보니까 가격대가 조금 있는데 지나고 나면 이거는 진짜 잘 샀다 싶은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아우터 안에 입어주기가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또 센스 있게 안쪽 카라는 조금 더 진한 약간 파운데이션 컬러로 있어가지고 좀 덜 부담스럽다. 소재감도 진짜 부드러워서 촉감도 너무 좋고 너무 따뜻하고 덥다. 한겨울에 조금 얇지만 따뜻하게 껴입어줄 수 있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NORMOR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저 남자친구랑 글램핑 갈 거거든요. 남자친구 저녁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때 이것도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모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버건디 컬러감의 모자고 볼 캡이거든요. 근데 제가 볼 캡은 꽤나 까다로운 편인데 괜찮을 것 같긴 하다. 여기 이렇게 넓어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이거는. 아! 너무 예쁘다! 어, 어때요, 여러분? 너무 예쁘잖아요? 어, 나 깜짝 놀랐어, 지금. 너무 예쁜데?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괜찮죠, 여러분? 약간 더 내렸으면 어때요? 그래도 아이돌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이런 느낌 괜찮죠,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예쁘잖아. 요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은 가방인 것 같습니다. 파우탱이라는 브랜드의 가방인데요. 이 FHRTANG 브랜드 요즘 인기 엄청 많잖아요. 약간 프라다 맛, 르메르 맛 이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게 고급스럽고 유행 안 타는 그런 느낌이어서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우선 이렇게 이런 느낌의 되게 시크하고 고급스러운 이런 백이고 이거는 양쪽으로 끈 길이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숄더로 매줄 때 이 폭을 알아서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을, 겨울에 두꺼운 아우터들이랑 같이 매치를 하기가 되게 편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끼는 느낌 없이 나 오늘 아우터 두께감 좀 된다 싶으면 이거 그냥 늘려가지고 착용을 해주면 되니까 가을, 겨울에도 두꺼운 아우터랑 같이 매치를 하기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다 이런 느낌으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쉐입의 백들이 전체적으로 되게 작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사이즈가 엄청 크진 않지만 되게 작은 미니한 느낌은 또 아니어가지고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같이 보부상 분들이 빅 백 말고 좀 데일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백? 그 정도로 수납력이 굉장히 괜찮아서 안쪽에 이렇게 통수납인데 지퍼 포켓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분리해서 수납해줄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이 가죽 소재감도 너무 부드러우면서 만족스럽고 물건 살짝 넣어가지고 조금 무너지는 맛으로 이런 느낌으로 쉐입이 잡혀도 되게 예쁠 것 같아. 그리고 디자인이 진짜 깔끔해요. 군더더기가 없고 로고도 여기 살짝 쬐끄맣게 적혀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오래오래 들어주기가 좋은 그런 백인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진짜 너무 딱 깔끔한 느낌이잖아요. 뽕 진짜 제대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백인 것 같아요. 블랙에 금속 장식들은 다 실버로 통일이 되어 있고 진짜 딱히 흠잡을 데가 없을 정도로 너무 깔끔해서 너무 만족. 제가 가방 모음 영상을 또 기획하고 있거든요. 그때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요거 해볼게요. 요거는 Abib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근데 제가 요거를 진짜 실제로 보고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또 Abib 완전 사랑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왜 보고 있었냐면 사실 바디가 더 문제야 나는. 제가 저번 여름에 휴가를 나트랑으로 다녀오면서 어깨에 나시 자국대로 탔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솔직히 여기 탄 거 보면서 어? 나트랑 생각나고 좋은데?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아 점점 오프숄더도 못 입고 어깨가 조금 드러나는 옷을 입을 때마다 엄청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아 참 선크림 똑바로 바를 걸 그랬어. 그거를 조금 관리를 잘 해주고자 글루타치온이 들어가 있는 화장품들을 몸에다가 제가 발라주고 있거든요. 미백 효과가 있는 팩들을 제가 여기 어깨, 양쪽 어깨에 해주는데 이게 팩이 또 얼굴 모양대로 다 구멍도 나 있고 불편하고 또 아깝기도 하고 뭔가 아까워. 그래가지고 제가 또 Abib 좋아하니까 Abib 들어가서 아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없나? 하면서 찾아봤었는데 이게 씻고 나서 발라준 다음에 한 사십 분인가 오십 분 기다리면 필름처럼 이렇게 막이 생겨가지고 좀 굳는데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떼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편하잖아. 뭐 씻어주고 이런 거 없이 이거는 그냥 떼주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 사야겠다 싶었는데 Abib에서 이거 보내주시겠다고 연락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냉큼 받았습니다. 진짜 신기해. 이거는 오늘부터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제가 잘 돌아오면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처음 보는데 콜라겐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리프팅이 되는 요거는 또 그런 느낌인가 봐요. 근데 저는 일단은 글루타치온 잔뜩 들어간 요걸로 피부 톤부터 되돌려볼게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 제가 신발을 주문을 해봤는데 레브바이레브가 제가 이번 여름에 샌들로 진짜 잘 신었어요. 완전 그냥 뽕을 뽑고도 남을 정도로 애를 너무 잘 신어버렸거든요. 그 샌들이 되게 예쁘게 생겨가지고 저는 그게 불편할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근데 웬열 너무 편하고 진짜 무슨 이만 보 걷지 않는 이상 발도 그렇게 많이 안 아프고 데일리하게 신고 다닐 때도 너무 편하게 잘 신어가지고 여기 너무 괜찮다 싶어가지고 요번에 가을, 겨울 슈즈도 한 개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메리제인을 데리고 와봤습니다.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feminine하고 러블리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딱 레브바이레브의 그런 무드가 잘 담긴 신발인 것 같고 이렇게 앞코가 투톤으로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데 반딱반딱한 에나멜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딱 봤을 때 되게 포멀하고 갖춰진 느낌이 나면서 엄청 소녀스러운 분위기가 풍겨가지고 되게 귀엽더라고요. 지금 쓰고 있는 이 모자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클래식한 룩이랑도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그런 룩들이랑 전체적으로 잘 묻을 것 같아서 이걸로 데리고 왔습니다. 쿠션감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편할 것 같은데 오, 뒤꿈치 말고도 이거는 전체적으로 되게 푹신하다. 편할 것 같아요, 엄청. 저는 진짜 발볼이 너무 넓은 편이어가지고 요즘은 보통 이백사십으로 주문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조금 큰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을, 겨울에는 스타킹 신고 양말 신고 신어줄 거니까 괜찮은 것 같고 딱 러블리하고 귀엽게 신어주기 좋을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물론 이것도 신어봐야 알겠지만 아직까지는 굉장히 예뻐서 마음에 들어요. 제가 오늘 신발만 벌써 세 개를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 신발들은 다 신어보고 나서 괜찮으면 나중에 신발 모음으로 영상 가지고 와볼게요. 이것도 꽤나 오래 묵혀있던 쇼핑템인데 전 스포츠를 다 엄청 좋아하는 편인데 야구랑 농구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기아 타이거즈 팬이에요. 그래서 요번에 한창 엄청 핫했던 티니핑 유니폼 구매해봤습니다. 언제 구매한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정말 오랜만에 입고 있을 때쯤 이렇게 보내주시네요. 저는 도영핑으로 했어요. 이거를 할 때까지만 해도 시즌 아웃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여튼 뭐 이미 다 끝났잖아요, 시즌? 그럼 다음 시즌 열심히 잘하면 되지 뭐. 도영핑 화이팅! 그리고 다음은 요거 해볼게요. 제가 쌍둥이 채널에 가가지고 올영 추천템 영상 찍은 게 있거든요. 거기에서도 한번 추천을 드렸었던 그 제품인데 코링코 톡톡하라 노글루 속눈썹 퓨어입니다. 제가 메이크업 할 때 속눈썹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속눈썹을 붙이고 안 붙이고 차이가 되게 커요. 저는 이 코링코 노글루 속눈썹 퓨어 제품이랑 깜빡 가닥 속눈썹 사용을 하는데 깜빡 가닥 속눈썹은 진짜 한 올 한 올 있어가지고 그게 붙이는 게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확실히. 그래서 좀 귀찮거나 빨리 준비를 해야 된다거나 요럴 때 저는 요 노글루 속눈썹을 그냥 톡톡톡 붙여놓고 갑니다. 이게 진짜 편해요. 근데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었었던 점이 이게 기존에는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한 번에 들어가 있었어요. 저는 십일 밀리미터를 쓰면 너무 길거든요. 그래서 구 밀리미터랑 십 밀리미터를 좋아하는데 쓰다 보면 십일 밀리미터가 자꾸 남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까우니까 아 이거 단일 길이로 된 제품을 따로 팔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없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새로 출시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 밀리미터 하나, 십 밀리미터 하나 이렇게 하나씩 구매를 해봤고 속눈썹 입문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이걸로 연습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좀 청순하고 깔끔한 그런 쉐입 좋아하시는 분들은 퓨어로 사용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거 해볼게요. 뭔데 이렇게 무겁지? 타베아에서 내가 뭐 시켰지? 아...
이거 진짜 예쁜데 짠! 너무 예쁘다. 파베아라는 브랜드는 제가 얼마 전에 instagram을 보다가 발견한 브랜드인데 저도 처음 보는 브랜드였거든요. 저는 이렇게 카멜 컬러로 골라봤고 이 가죽 주름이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가죽 느낌도 너무 좋고 딱 봤을 때도 소재부터 퀄리티가 괜찮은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가지고 바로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방이 편하게 열려요. 그냥 이렇게 있다가 살짝 너무 편하죠. 제가 이런 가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로에브르 백도 이런 느낌인데 그거는 또 블랙이고 완전 네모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살짝 쉐입이 이렇게 직사각형 느낌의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tote로 이렇게 들어줄 수 있는 이런 제품이고 통수납인데 이렇게 오픈 포켓 하나가 있습니다. 밑에 가방이 좀 탄탄하게 잘 잡혀있는 이런 스타일이고 전체적으로 이것도 디자인이 되게 깔끔한데 이 쉐입 자체가 이거는 흔하지 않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예쁜 가방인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딱 봤을 때 되게 크기는 엄청 작아 보이기는 하는데 수납이 이것도 꽤나 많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핸들부터 이 가죽 소재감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 뒷구르기 하면서 봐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너무 예쁘죠, 여러분? 요거는 진짜 딱 미니멀하면서 이렇게 봤을 때 금속 장식이 눈에 띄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안쪽에도 오픈 포켓으로 들어가 있고 이거 여닫는 것도 자석으로 안쪽에 자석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 눈에 띄는 금속 장식이 없는 것도 되게 미니멀하게 보여지는 이 포인트에 한몫하는 것 같고 되게 깔끔하면서 오래오래 들 수 있는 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들면 들수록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멋스러워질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다음 요거 해볼게요. 제가 최근까지 화이트하임 얼려 먹는 거에 빠져가지고 살이 정말 많이 쪘어요. 이게 뭐 조금 먹었다고 살찌진 않잖아요. 제가 조금 먹진 않았고 여섯 박스를 시켜가지고 다 먹었어요. 거의 한 두 달 만에. 미쳤다고 할 수 있죠? 제가 그렇게 입이 터져가지고 너무 많이 먹고 배는 거 없이 자꾸 넣는 바람에 살도 찌고 이게 군것질을 하다 보니까 살이 되게 안 예쁘게 찌고 피부도 진짜 나빠지더라고요. 군것질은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식곤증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군것질을 하나도 안 하다가 군것질을 하기 시작하니까 혈당이 쫙 오르면서 식곤증이 너무 생기고 이래가지고 제가 애사비 젤리컷을 요즘 진짜 잘 먹고 있거든요. 요거는 미릿 웰니스 애사비 젤리컷 팔천입니다. 제가 이런 젤리 제품들 되게 좋아하잖아요. 저번 언박싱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요거는 애사비 젤리컷이어가지고 사과 식초 맛이 나요. 그냥 딱 그 맛 그 자체거든요. 근데 저는 마시는 거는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젤리가 나을 것 같아서 이런 젤리로 진짜 잘 먹고 있고 한 개만 가져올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애사비 먹는 분들은 되게 익숙하게 섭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애사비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고 그 애사비 액체에 대한 두려움이 엄청 컸었거든요. 안 넘어갈 것 같아서. 근데 이거는 액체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젤리니까 애사비를 조금 더 편하게 입문할 수 있는 그런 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확실히 이거 먹으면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덜 졸리다고 해야 되나? 제가 요즘 진짜 혈당이 쫙 올라서 졸려가지고 미치려고 그러거든요, 편집할 때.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요즘 군것질을 싹 끊고 애사비 젤리를 먹고 있는데 그 루틴 계속 이어가 보고자.
그리고 다음 이것도 선물 시딩으로 들어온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처음 보는 브랜드였거든요. 인포티 플러스라는 곳이었는데 저한테 딱 필요한 거더라고요. 그리고 완전 전문적이야. 보내주실 때부터 제 요즘 피부 상태가 어떤지 체크를 하고 보내주시더라고요. 저는 요즘 그 과자 트러블로 인해서 피부 컨디션이랑 이런 거 다 무너진 상태고 전체적으로 뭔가 환절기고 이러다 보니까 피부 밸런스가 좀 무너진 것 같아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렸더니 이거 인포디 플러스 엑스에스피 리페어 크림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뭔가 무너진 피부 장벽이랑 이런 밸런스들을 회복시켜줄 수 있는 그런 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패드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이것도 피부 주름 개선을 좀 도와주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리페어 크림이랑 겔 패드로 좀 피부 밸런스랑 진정 회복을 좀 해준 다음에 이 토닝 마스크로 피부 톤 좀 up시켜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이 조합으로 보내주셨는데 이것도 한번 써보고 제가 나중에 진짜 효과가 좋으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개인적으로 진짜 효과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 제가 주문한 건데 요 스프레이들을 사봤습니다. 요게 되게 신기해가지고 주문을 해봤는데 드레스 스타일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패션 브랜드 사장님이 추천해가지고 구매를 한 건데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 저도 조금 애매하게 구겨진 제품들은 다림질 하기도 좀 그렇고 할 때가 있어가지고 이런 거 그냥 뿌려가지고 좀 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기대감을 안고 한번 사봤습니다. 구겨진 옷들에 뿌려주면 이게 살짝 구김이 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괜찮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기대 만빵한 느낌으로다가 주문을 해봤습니다. 옷의 구김으로 불규칙해진 섬유소의 방향성을 잡아주고 수축된 섬유 조직을 원상태로 부풀려가지고 구김을 제거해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는 그런 스프레이라고 하고 천연 성분을 함유해가지고 향균이랑 탈취 기능이 뛰어나다고 하네요. 전체적으로 향은 되게 무향에 가까운 자연의 냄새? 나쁘지 않아요. 호불호 안 갈릴 것 같은 그런 향이고 이게 리필이랑 이런 것도 싹 있는 옵션으로 저는 구매를 했거든요. 휴대용까지. 그래서 이것들은 한번 나중에 써보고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레이지지에서 제가 주문해본 건데 이거 제가 진짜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이번에 레이지지에서 에프더블유 신상 중에 저는 이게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저는 사실 레이지지의 그런 무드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갖고 싶은 게 되게 많았는데 그중에서 이게 진짜 제일 예뻤어요. 이렇게 퍼 자켓이거든요. 예쁘죠? 이렇게 너무 더워서 조금 얇은 걸로 갈아입고 왔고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아 예쁠 것 같아. 예쁠 것 같아. 예쁠 것 같아. 이런 느낌의 퍼 자켓입니다. 이게 이렇게 미쳐버려 아주 그냥. 너무 예쁘죠 여러분? 짠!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이렇게 크롭이고 전체적으로 폼이 막 되게 크진 않지만 좀 적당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고 팔통도 생각보다 되게 넓거든요? 그래서 팔 넣을 때 오, 팔통이 되게 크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좀 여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이 모자가 진짜 너무 예뻐. 완전 예쁘잖아. 어때요 여러분? 저만 예뻐요?
이거 너무 예쁜데? 이 모자가 완전 크고 지금 제가 모자를 쓰고 썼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진짜 여유 있거든요? 너무 예뻐버리고 엄청 시크하면서도 이게 브라운 컬러잖아요. 약간 카키빛 나는 브라운인데 이 컬러감도 진짜 너무 예쁘고 이런 디자인의 제품들이 블랙 컬러가 되게 많거든요? 블랙 아니면 화이트 이렇게 많은데 저 같은 웜 톤, 파워 웜 톤 분들은 톤이 조금 뜰 수 있단 말이에요. 진짜 그런 의미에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무슨 스트링인가 했더니만 이 모자 스트링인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당겨주면 모자가 좀 조여지네. 그리고 이거 잠그는 거는 이 클립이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감각으로 찾아서 클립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여기 또 클립이 있거든요. 다 잠갔을 때는 이런 느낌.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잖아. 추리닝 입고 이거 위에 딱 걸쳐주면 진짜 완전 쿨한 느낌으로다가 그렇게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거든요. 아, 이거 진짜 완전 추천. 그리고 안감은 이렇게 퀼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너무. 털은 좀 빠진다. 근데 이게 처음에 탈락돼야 될 털들이 있어요. 퍼 자켓 제품들은. 그래서 처음에 털 빠지는 것보다는 사실 계속 입을 때마다 털이 빠지는지 그런 걸 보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튼 털 빠짐은 최초 탈락되는 이런 털들은 굉장히 많다. 이것도 시딩입니다. 선물. 아, 디마르 쓰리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이것도 아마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실드크림은 지성분들을 위해서 그런 피부를 연구를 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지 조절이랑 예민한 피부 진정시켜주고 건강한 컨디션으로 찾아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테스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나중에 한번 써보고 테스트한 뒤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남은 건데 이게 한 개거든요? 아, 너무 무거우니까 여기서 뜯어볼게요. 제가 이번에 자취는 아닌데 그런 비슷한 느낌으로 스튜디오용으로 하나 공간을 마련을 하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둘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를 한번 주문을 해봤는데요. 아, 이건 못 보여드리겠다. 여러분, 저 이거 뜯을 자신이 없어요. 심지어 이거 거꾸로 돼 있어. 여기로 보세요. 여기로. 요거예요. 요거 주문을 했고 저는 이번에 하늘이네 마켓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제 쌍둥이가 사실 요거를 먼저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좋다고 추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하늘이네 마켓에서 요거를 진짜 최저가로 올리셨더라고요. 그리고 최저가도 최저가인데 요 같이 주는 사은품들이 또 빵빵해가지고 이렇게 하늘이네 마켓에서 사면 푸드 컨테이너를 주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푸드 컨테이너를 따로 주는데 이게 뭐가 엄청 밀폐가 잘 된대요. 그렇게는 안 생겼는데 사실 그렇다고 하네요. 모든 음식물을 다 여기다가 넣고 부피를 줄여서 가루로 만들어준 다음에 그 가루를 여기다가 넣어놓고 이게 차면 버리는 거죠, 갖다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음식물 버리는 횟수를 훨씬 줄여줄 수 있고 음식물 용량도 줄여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주문을 해봤거든요. 이 미닉스까지 다 해서 하늘이네 마켓에서 사십만 구천 원인가? 사십일만 원인가? 뭐 그런 식으로 구매를 했던 것 같거든요. 이 프로 제품인데 그 가격이면 진짜 저는 저 쌍둥이보다 훨씬 싸게 산 거고 심지어 필터를 하나 또 주더라고요. 이 필터 너무 괜찮잖아요. 이거 한 사만 원인가 삼만 원인가 하는 것 같던데 요거까지 주니까 너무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요것들은 그냥 둘게요. 이렇게 진짜 많았던 택배 박스들을 모두 언박싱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같이 언박싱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오늘 언박싱한 제품들 정보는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 더보기란 참고를 해주시고 제가 저번 주에 영상에서 구독자 이벤트랑 같이 구독자 이름 공모 느낌으로 이벤트를 가지고 왔는데 아직 올라가기 전이어서 많은 분들이 남겨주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우린 댓글에서 만나요. 안녕!